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여기는 지금 손오공 대 태오가 나왔는데요. 한번 해보죠. 지금 아이템이랑 그런 건 너무 발리지만, 상대도 태오가 있어. 잠시만. 제가 각성도 있긴 했지만 손오공이랑 태오가 있어요. 저 조금 그리고 새로 으아 뭐야? 오케이, 난사해주고요. 오케이, 손오공. 아, 망했다. 손오공 분신. 아, 저도 손오공 갖고 있거든요. 계속 운동장을 따서 고주고 지금 분신 때문에 여인아 참무 사형선고 딱 해주고. 오케이, 진짜 한대 들어갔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흑인 마늘참. 하지만 저는 흑인 마늘참을 쓸 수 있죠. 오케이, PL 만들어주고. 아, 지금 불사가 사라져서 32렙이긴 하지만 너무 발리는 상황이네요. 졌습니다. 자, 이만 뿅.